안녕하세요. 적폐가 미래다 비하인드입니다. 오늘 손흥민 경기 다들 보셨나요? 두 골을 시원하게 넣으면서 4강에 올라갔죠. 그래서 그런지 오늘 하루 종일 주변에서 축구 얘기로 좀 들썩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사실 스포츠 별로 안 좋아해서 별로 관심은 없는데 손흥민 얘기를 들으니까 갑자기 궁금한 게 생기더라고요. 과연 우리 흥민이는 어디 살까? 얼마짜리 집에 살까? 그래서 제가 한번 좀 찾아봤어요. 오늘은 그 시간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손흥민이 속한 팀이 토트넘이죠. 토트넘의 위치가 대략적으로 런던에서 북쪽으로 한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으로 좀 확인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손흥민 집은 이 스타디움 근처이지 않을까라는 좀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좀 찾아봤어요. 그래서 어디에 집을 살고 있을까? 일단 지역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좀 손흥민에 대한 좀 정보를 찾아보니까 일단 좀 소득 정보가 먼저 나오더라고요. 이게 단위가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820만 파운드. 한국 돈으로 치면 약 한 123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계산상 편하기 위해 환율은 한 1,500원 정도 잡으면요. 어마어마하네요, 진짜. 1년에 123억이면 진짜. 네, 일단은 그래서 좀 더 찾아보니까 여기에 내용상 좀 <laughs> 재밌는 게 있어가지고, 손흥민 집이 차가 여자친구 이런 것도 있는데 집이 어디냐? 그러니까 런던 살고 있대요. 런던 살고 있고 사진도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<laughs> 이게 런던 맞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실내기 이거 좀 익숙하지 않아요? 이런 환기구 이런 것도 좀 익숙하지 않나요? 이건 제가 보기엔 그냥 가리봉동이나 신림동 이런 데 좀 다세대 주택 이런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런던에 산답니다. 그래서 저는 <laughs> 런던에 산다는 가정하에 좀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. 일단은 런던 집값이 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이런 자료가 있더라고요. 2018년 기준으로 약 평균가가 50만 파운드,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7억 5천 정도 되죠. 평균가로 따졌을 때는 서울이랑 좀 비슷한 수준인 것도 같은데 일종의 착시 효과일 수도 있고요. 이 재밌는 사실은 좀 이쪽 그래프를 통해서 좀 다른 것도 좀 가져가 볼게요. 일단 파란색이 집값에 대한 추이인 거고요. 빨간색 점선으로 된 것이 우리 흔히 얘기하는 PIER이라고 하죠. Price to Income Ratio. 소득 대비 집값에 대한 비율을 얘기하는 거고, 여기에 있는 숫자가 몇 년을 돈을 모아야지 집을 살 수 있느냐라는 걸 나타내는 수치입니다. 여기서는 PER이라고도 부를 수가 있겠네요. 결론적으로 한 12년 돈을 모아야지 그 런던에 집을 살 수 있겠다라는 내용인 거고요. 서울 기준의 PIR 값은 대충 한 10 정도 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규모가 큰 런던에 집을 더 사기가 어렵다라는 게 좀 일단은 개념적으로 잡아갈 수가 있겠고요. 과거는 좀 생략을 하더라도 95년 이후에 좀 집값 추이는 서울에 대한 우상향 그래프랑 많이 흡사하죠. 뭐 2009년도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문에 뭐 일순간에 좀 살짝 내려왔다가 다시 쭉 우상향하고 있고, 뭐 이쪽에서는 사실 좀 꺾였는데 서울은 좀 다른 그래프를 좀 그려가고 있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. 런던조차 우상향을 하고 있다 라는 걸 좀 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음 거는 이 런던도 뭐 일종의 서울처럼 뭐 구로 구성이 되어 있을 거잖아요. 그 집값이 비싼 상위 10군데를 이렇게 좀 뽑아놓은 그런 데이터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비싼 구가 켄싱턴 and 첼시로 나오고 2위는 뭐 웨스트민스터 뭐 요런 순으로 좀 쭉 있다가 뭐 10위 꼴등은 뭐 해크니로 되어 있는데 사실은 뭐 10개 중에 꼴등이란 얘기인 거죠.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러면은 집값이 얼마일까라는 걸 좀 보면은 대략적으로 1등, 우리로 치면 좀 강남일 것 같아요. 단위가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이네요. 216만 파운드. 한국 돈으로 치면은 약 한 32억 정도 되더라고요. 2등은 157만 5천 파운드 정도, 23억 정도 되고요. 꼴등은 뭐 61만 파운드라면은 대략 한 9억 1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게 좀 상위 rank top 10이니까 그 평균가보다는 약간 좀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아까 평균가는 한 7억 5천 정도라고 말씀드렸죠. 근데 여기 기사상에서는 또 한 68만이라고 나오는 걸 보니까 대략적으로 평균가가 한 10억에서 뭐 왔다 갔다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런던의 집값의 평균은 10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걸 또 보면 좀 재밌는 사실이 있죠. 서울 기준으로는 이게 한강 기준으로 강남이 비싼데 여기는 좀 강북이 더 비싸요. 그리고 실제적으로 좀 서쪽에 몰려 있어요. 그리고 뭐 비싼 곳들끼리는 또 모여 있는 특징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1, 2, 3등이 우리로 치면 한 강남 3구 해당하고 4위까지 강남 4구 이렇게 좀 붙어 있는 모습이 좀 상당히 흡사하죠. 네, 위치상으로는 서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용산, 뭐 마포구, 뭐 서대문구 요 정도 위치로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결국에는 런던은 집값은 평균이 10억이고 서쪽이 비싸다라는 걸 좀 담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디 살까 좀 계속 찾아봤어요. 그래서 단서를 좀 찾았습니다. 유튜브에 좀 올라온 동영상인데 그 Shoot for Love라는 곳에서 제작을 해서 올린 것 같아요. 근데 뭐 면도기 광고예요, 한마디로. 근데 뭐 이런 좀 깔끔한 이런 인테리어에 그 손흥민이 직접 살고 있는 좀 런던 라이프를 좀 담은, 자연스럽게 담은 거다라는 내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좀 빨간 벽돌집인 걸로 보이는 그런 집에 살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 근데 뭐 이게 진짜 실제적으로 손흥민 집이 아닐 수도 있어요. 광고니까요. 근데 저는 이게 손흥민 집이다 라는 걸 좀 확신합니다. 그거는 좀 영상을 보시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유튜브에 보면은 풀 동영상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아까 캡처해서 보셨듯이 뭐 깔끔한 그 좀 인테리어로 좀 보이는 이런 침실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대략적으로 한 평수로는 한 30평, 40평 정도 되는 3층. 그러니까 전체 연면적으로 따지면 한 100평이 넘는 그런 집인 걸로 보여요. 전체적으로 보이는, 여기 보이네요. 이게 지금 보시듯이 빨간 벽돌로 된 단독주택입니다. 총 3층, 4층까지 있는 걸로 보이고요. 여기에서는 살짝 보이긴 하는데 앞에 마당이 있는, 뒤쪽에 보면 다시 좀 자연스럽게 나옵니다. 그러한 집으로 보여요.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좀 하고 사는 느낌인 것 같은데, 제가 좀 불필요한 거는 좀 넘기고 제가 이 집이 손흥민 집이다 라고 좀 판단하는 근거를 좀 말씀드릴게요. 이 냉장고 샷이 보이는데 어떤 건 좀 많이 남아있고 어떤 건 좀 많이 좀 많이 먹은 것, 뭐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? 어쨌든 이 냉장고 상에 이제 찍힌 샷을 보니까 실제적으로 사람이 살고 있는 집 같지 않아요. 물론 이제 이게 실제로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을 잠시 빌려서 찍을 수도 있겠지만, 저는 이 포인트에서 사실 손흥민 집이 맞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에요. 뭐 흥민이도 뭐 런던에 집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. 여기서 대략적으로 제가 보여드릴 게 또, 마당. 네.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마당입니다. 일단은 마당까지 포함을 한다면은 그 대지 면적으로 한 100평이 넘어 보이는 그러한 집으로 보이고요. 그 외국 집들의 특징은 또 뒷마당이 있어요. 이 집은 뒷마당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있을 걸로 추측이 됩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3층, 4층짜리 단독주택에 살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좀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문제는 그러면은 런던에서도 아까 전에 비싼 데 있고 싼 데도 있었잖아요. 어느 구에 살까? 라는 거는 좀 답을 못 찾았어요. 근데 결국에는 강남 살지 않았어요? 뭐 우리 손흥민인데 뭐 레벨이 있으니까요. 그러니까 강남 산다는 가정하에 그럼 제일 비쌌던 구 한번 첼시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이게 그 세일이 있고 렌트가 있어요. 물론 사서 살 수도 있고 그 렌탈을 할 수도 있는데 둘 다 한번 찾아볼게요. 일단 결과가 너무 좀 많이 나온 것 같아가지고 단독주택으로 한정을 해서 한번 볼게요. 이게 1, 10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000만, 1000만 파운드면 얼마죠? 164억이네. 164억. 요 정도 집이 164억이다. 와, 상당히 비싸네요, 진짜. 대충 비슷한 3층 정도, 요런 집 수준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는데, 985만 파운드면은 약 147억. <laughs> 아, 147억이네요. 진짜 비싸네. 내부 사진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? 대충 면적이나 전체적인 왁구나 이런 거는 좀 이 집이랑 상당히 좀 비슷할 것 같은데 이게 147억인가요? 와, 진짜 비싸네. <laughs> 할 말이 잃었는데 일단은 뭐 손흥민 연봉이 한 100, 아까 20억 정도 됐죠. 그래서 1년 연봉 모으면 뭐 살 수는 있네요. 뭐 PIR 값 뭐 그냥 뭐 가뿐하게 그냥 깨부시고 사긴 사네요. 일단은 근데 이 강남구, 그러니까 런던에서도 가장 비싸다는 구 기준의 금액이니까 뭐 다른 외곽 지역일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사실은 그 손흥민이 실제적으로 구입을 했다고 보지 않아요. 분명히 렌트를 하고 살 것 같아요. 구단이 렌트비를 내주면서 살고 있을 거라 추측이 되기 때문에 일단 대략적으로 한 100억에서 뭐 비싸면 150억 정도 되는 집이다 라고만 좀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렌트비가 얼마일까 라고 한번 좀 찾아볼게요. 사실 영국에는 저희처럼 전세는 없습니다. 전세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한국만 가지고 있는 주거 제도이고요. 얘네는 그냥 사는 거 아니면 그냥 월세 내는 거 두 가지입니다. 아, 뭐 이런 집도 좀 비슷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대략 아까 전에 마당이 있었잖아요. 마당에 해당하는 테라스 좀 비슷해 보이는 것 같고, 내부 뭐 넓이도 좀 비슷한 것 같고, 여기도 뭐 1층, 3층, 4층 정도까지 있고, 요 정도 좀 비슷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인데, 렌트비가 얼마였죠? 1750파운드. PW가 per week입니다. 그러니까 한 주에 1750파운드란 얘기인 거죠. 한 주에 1750파운드면은 263만 원이에요. <laughs> 한 주에 263만 원이면은 한 달이면 1,000만 원입니다. 1,000만 원. <laughs> 한 달 렌트비가 1,000만 원이에요. 와, 1,000만 원 내고 어떻게 사나? 일반 연봉, 그냥 직장인 기준으로 한 뭐 6천, 7천 받는다 그러면 이런 집 못 사죠. 못 살죠. 렌트조차도 못해요. 여긴 더 비싸. 여기도 더 비싸네요. 여기는 조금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이거는 그냥 단층 집일 것 같아요. 왠지 느낌상. 그래서 손흥민 집이 뭔가 이것보다는 더 넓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 기본적으로 금액대는 한 아무리 싸도 한 달에 한 5,000파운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5,000파운드면 한 750만원 정도 될 것 같고, 뭐 비싸면은 한 1,000만원 정도까지 한 달에 내고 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단은 손흥민이 어디 사는지는 정확하게는 찾지 못했어요. 근데 뭐 손흥민이니까 강남에 산다라는 기준으로 이제 찾아봤고, 집값은 산다라면 매수가 기준으로 한 150억, 뭐 싸게 산다면 한 100억 정도, 100억에서 한 150억 정도 집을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걸 월세를 내고 산다라면은 한 달에 한 750에서 1000만 원 정도, 뭐 더 비싸면 2천만 원일 수도 있고요. 뭐 그런 집에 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손흥민, 뭐 호날두랑 메시랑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사진 같이 이렇게 있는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죠. 뭐 집값으로는 어쨌든 적어도 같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는 걸로 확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오늘 그 부글부글 이 시간은 좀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